안녕하세요. 야심차게 연애모버실 들고 온 공공공 공채빈입니다. 첫 연모인 만큼 제가 사랑하는 외연님 영상 들고 왔어요. 그럼 바로 영상 보러 가실게요. 와, 반배정 실화냐? 애들이랑 다 떨어지고 에반데. 에휴, 그래도 어쩌겠냐. 떼쓴다고 맡기는 것도 아니고. 그럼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어? 뭐야, 내가 일 등일 줄 알았는데 나보다 먼저 온 애들이 있었네? 말 걸어볼까? 아니, 근데 이게 뭐라고 떨리냐. 저기, 안녕? 난 채빈이라고 해. 공채빈. 너흰 이름이 뭐야? 응, 앞으로 일 년 동안 별일 없이 잘 지내보자. 아싸, 삼 교시 체육. 아, 체육이 재밌긴 하잖아. 이번에 피구랬나? 작고 소중한 소희는 내가 지켜줄갱. 야, 종치기 오 분 전임. 슬슬 운동장으로 나가자. 으아, 왜, 왜 나만 맞추려는 건데. 야, 강혜원, 니 미쳤냐? 왜 나만 노리는 건데? 돌겠네. 어? 잠깐, 피해야 하는데. 뭐야? 왜 안 아파? 응? 어, 응. 뭐야 얘? 평소엔 몰랐는데 은근 잘생겼네. 잠깐 놀란 것뿐이야. 왜 설레는 건데? 뭐래, 끝까지 살아남는다. <laughs> 강혜원, 넌 나 좀 보자.
괜찮아. 다 방법이 있지. 야! 강혜원! 대충 혜원이의 흑역사. 나 더 말할 수 있다. 어라리? 이게 아닌데. <laughs> 망했네. 으악! 아, 아, 너였구나. 어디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. 사람 놀라게. 아, 알겠어. <laughs> 미안, 미안. 이렇게 하면 너가 날 안 맞출 거라고 생각했지. 응, 그거 개싫어. 응? 뭐야? 응? 김민준? 웬 쪽지? 알겠어. 어, 쟨 힘들지도 않냐. 왜? 뭐 때문에? 아씨, 진짜 개 아프네. 누구야? 나한테 공을 던진 미친놈이. <laughs> 그 미친놈이 너구나.